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인간치곤 털이 많고 바스타야 치곤 매끈하지. 그래서 뭐 어쩌라고? 내가 아끼는 건 우리 어머니, 내 주먹, 그리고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어디서 싸움이 벌어졌군. 내 털이 곤두선 걸 보니. 기다려. 주먹에 얼음찜질 좀 하고 오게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인간치곤 털이 많고 바스타야 치곤 매끈하지. 그래서 뭐 어쩌라고? 잠깐 쉬고 다시 싸우러 나올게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이 싸움을 구경하는 사람은 전부 나한테 빚진 거야. 치고받고 싸우다 잠시 쉬고 그런 게 인생이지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싸우는 게 내 일이야. 아주 잘 나가는 밥벌이지. 잠깐 쉬고 다시 싸우러 나올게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이왕 하는 거 우두머리가 되면 훨씬 좋잖아. 잠깐 쉬고 다시 싸우러 나올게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
싸움꾼이라니? 난 어엿한 사업가라고. 잠깐 휴식! 스트레칭을 까먹었네. 쥐나면 안 되잖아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모든 남자는 날 부러워하지. 내가 좀 잘났어야 말이지. 금방 돌아올게. 합법적인 사업에 확인할 게 있어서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하, 결국 이 몸이 나서야 한단 말이지. 잠깐 쉬고 다시 싸우러 나올게. 날 손봐주고 싶나? 여기부터 선착순이다. 하나같이 날 이길 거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니. <laughs> 금방 돌아올게. 합법적인 사업에 확인할 게 있어서.